하린이 눈에만 보이는 새가 한 마리 있어.
와, 미안, 미안. 미안해요. 아, 여기 같이 있네. 가보자. 괜찮아, 문 무거울 것 같은데? 열 수 있겠어? 무거우면은, 돼? 오, 시원하다. 너무 행복해. 우와, 라야 어때? 나 어때? 하늘에 뭐 있지? 다리를 잡아야 돼요.
오, 엄청 크다.
오, 다리. 저기 다리 있는 것 같아.
우와, 엄청 크다.
내 앞에 맨날 그만이래. 연예인이야? 뭐 마실까?
하린이 뭐 사갔어?
하린아, 뭐 마실래?
뽀로로. 뽀로로.
나는 <laughs>
땅 먹을래, 땅. 땅. 똥 없다. 아니, 이쪽에. 이건 뭐야?
커피.
인절미 커피.
엄마,
라 맛있어?
막걸리 맛 나.
라가 얘기해볼래? 사장님한테 얘기해봐 한번.
아니, 아빠가 물어봐. 응.
어제 보내 민다고.
닌자고야? 레고 아니야, 레고?
레고?
어.
레고 아닌데. 용이, 용이, 용이. 얘 집 어디야?
어디 있을까?
사람 어디 있어? 사람.
찾아봐.
한 사람. 사람.
하린아, 계단 가지 마.
내려가다. 엄마 내려가다.
나 이거 봐, 옛날 TV다? 봐봐. 만지면 안 돼?
오, 저번에 아빠 저번 때 여기 있었어?
나 이거 봐. 옛날 냉장고. 냉장고 되게 작지? 지금 우리 집 냉장고 이렇게 큰데 옛날에는 냉장고 이렇게 작았대.
냉장고?
냉장고. 저거는 뭘까? 뭐 같아?
여보.
뭘까, 나야?
여보.
세탁기.
이거 뭐야? 세탁, 우리 집 세탁기 엄청 큰데 왜 영어는 왜 작아?
아, 이거는 최초의 세탁기. 우리나라 처음 나온
이거는 어떤 집이야? 이거 여러분들 또 아빠가 울려줘.
안 돼. 만지면 안 된대.
이거 다 처음부터 나왔어? 네?
응, 이거 최초야. 다 나라에서 우리나라 최초에 나온
만지면 안 돼. 이거 만지도 있어.
다 부시고. 오, 룰루룰루루. 오. 앞에 봐봐, 앞에 봐. 오, 오.
내가 해줘.
어, 알았어. 하리가 해. 오, 하리가 해. 오, 하리가 해. 오. 오, 앞에 봐야지, 앞에 봐야지, 하리나. 네, 삼촌 덕분에 잘했어 해야지.
내 눈이 바뀌었대. 나도 걸을래.
어, 나가?
하이가
그러자. 이게 낫냐, 이게 낫냐?
이거 하린이 얼굴이 가렸다.
이거?
어, 그걸로 하는 게 낫겠다.
이거는?
이것도 귀엽고 이거 둘 다 귀엽긴 하네. 이거 해, 이거. 이게 하린이가 귀엽다.
이거?
어.
<laughs>
자, 프레임.
그냥
하얀색이 제일 깔끔하겠다. 어.
이게 뭐야?
이거는 틀려도 괜찮아서.
아.
네. 한 번에 맞추셔도 됩니다. 이제 사진 한 장 나올 거예요.
네. 한 번에 맞추는 거 봤어, 못 봤어?
봤어, 봤어. 잘 똑똑해, 똑똑해. 딥러닝 AI.
아, 안 돼. 건드리면 안 돼.
나오지.
우와. 우와. 우와.
그거 할 거야?
그거 할 거야? 어.
뭐 할 거예요? 종이 한번 열어서 직접 볼게요.
어.
펴봐.
펴봐.
나와봐.
우와, 스티커다.
<laughs> 제일 좋은 거 나왔다.
잠시만요. 뒤로 가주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가자.
일로 하린이 손잡아.
나 엄청 똑똑하지?
응, 그러게 엄청 똑똑하다. 한 번에 스티커 뽑았어. <laughs> 제일 좋은 스티커 뽑았어, 라야.
다른 거 뽑으면 어떻게 돼?
다른 거 뽑으면 별로 재미가 없지, 라.